뼈 녹은 데도 있지만 녹지 않은 내측에도 이렇게 다 있어요. 옆쪽에만 있는 게 아니라 발바닥 쪽에도 이게 다 이렇게 다 찌꺼기들이 완전히 다 찌꺼기들. 발등 쪽에도 찌꺼기, 요 발바닥 쪽에도 찌꺼기, 위아래 힘줄 있는 그 사이가 전부 다 통풍 결절, 요산 결절들이 다 있어요. 이 CT 한번 찍어보죠. 뼈가 어느 정도 녹았는지. 여기 다 녹았는데 이미 관절이 원래 관절의 한 3분의 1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. 이 3분의 2는 이미 다 이렇게 녹았어. 파괴가 됐어. 관절을 지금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좀 마땅치 않아요. 이 정도가 되면 발가락은 저 부위는 인공관절도 없어. 그 다음에 저 뼈를 어떻게 뭐 이렇게 다른 데서 떼가지고 뭔가 연골하고 뭐 뼈를 같이 맞추는 것도 좀 어려워요. 이럴 땐 뭐 어쩔 수가 없지. 도저히 이거 뭐 할 방법이 없으니까 이거는 발가락 살리기는 어렵고요. 일단 그냥 통풍 찌꺼기 다 제거하고 유압술 하세요. 유압술을 해야 되는데 유압술만으로도 안 돼. 지금 <laughs> 뼈가 붙어야 될 부분이 3분의 1밖에 안 남고 3분의 1은 날라갔어. 이 상태에서 그냥 거기만 유압하게 되면 비어있는데 약해지니까 떨어지거나 주저앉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, 뼈 이식을 해야 돼. 자기 골반에서 뼈를 떼가지고 아까 비어있는 그 공간에 알맞게 채워놓고 그 다음에 유압을 해야죠.